자, 우리 첫 끼.
어우, 맛있네.
가게 해야 되겠다.
내가 했는데 맛있다. 끝맛이 좀 매콤할 거야.
아, 딱 좋은데요? 어우.
소스를 발라야 돼 역시.
껍데기가 지린다 지려 이거. 소스가.
진짜 이 소스는 시판해도 돼.
아이, 사슴 이제 그만 잡기로 했어. 이제 뭐 이렇게
끝나면 밥도 먹을만 하잖아.
어디야? 집이야?
나갔다면서.
하네. 아, 그래. 수고해.
동생이 또 송어를 큰 거 한 마리 잡아와가지고 이렇게 횟감 한번 떠봤습니다.
맛있죠?
그나마 이 비버거 잡아먹으면 먹을만해.
비법게 맛있어 송어가. 막장에다가
현수야, 빨리 와서 먹어라. 맛있다.
등살이 더 좋다. 식감이 쫄깃쫄깃하다.
그리고 고기가 달더라고.
달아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
네.
바닷고기 해도 그걸 따라올 수가 없어.
맞아요. 웬만한 광어보다 낫더라고요.
어.
야, 근데 이제
응? 낙선을
진짜
진짜 맛있네.
응. 이 정도면 진짜 A급이야.
네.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 이게 힐링이지 뭐.
그럼.
와가지고 소주 한잔 하고.
아, 대단하다 진짜 이 날씨에 참. 어?
자, 이렇게 해서 뭐 어설프지만 그래도 화목난로 세팅됐고 이렇게 침대 깔고 딱 2인실이네 여기. 좋아요. 훈훈해요 아버님. 사우나 사우나.
어우, 야, 이거 금방 또 되시네.
이제 바닥에 구멍만 뚫려 있으면 최고인데.
오, 왜?
피시온. <laughs>
<laughs>
점심 먹었고 이제 간식. 웃어? <laughs> 웃음이 나와?
웃어?
웃어?
웃음이 나와 지금?
사슴 다 익은 거였네.
왜 익은 거라니까?
맛있다.
사슴으로 만든 소세지.
완전 고기만 넣은 소시지야.
약간 순대 같기도 하고 소세지 같기도 하고 만두 같기도 하고.
그러게.
원래 소시지를 만들 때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돼지고기를 같이 갈아 넣는데 이건 돼지고기를 안 넣었어.
담백하니 맛있어. 냄새 하나도 안 나.
엄마 나 맥주 하나만.
이거는 이제 훈제 목살. 아, 늑간살. 초벌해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먹어보자.
소고기야 이게?
예.
네, 소고기. 이쪽으로 뒤집어야지. 이걸 이렇게 쓸어내리기가 편해. 쓸어줘.
아, 그렇게 생겼으니까.
오늘 저녁은 늑간살에 더덕구이에 감자, 삼합.
잘해야겠다.
와우.
일부러 좀 많이 묻혔어요.
와우. 맛에 진심인 친구들이라 이렇게 불맛을 꼭 입혀줘야 됩니다. 아, 숯 좋다.
아, 이럴 거였으면 여기서 먹지.
됐어. <laughs> 다 됐어. 아, 완벽하다.
밖에 좀 쌀쌀해서 이렇게 화목난로 오픈 기념 해가지고 화목난로에서. 와, 관자 크다.
근데 이 삼합 지리겠다, 형.
아, 삼합 이거는 빠꾸 없지.
이거 유튜브 각 나오는데? 뭔가 하나가 딱 부족한 느낌인데, 역시 이게 다 같이 있어야 돼.
야, 이게 딱 그림이 살잖아 이게.
지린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없지. 깨알이비 끔끔.
아늑하게. 실내 포차. 관자에 더덕, 그다음에
딱 올려가지고.
딱 해서.
늑간살.
아하.
한 입에 들어가나?
예.
이야.
어떠세요? 초록물 한 잔.
더덕도 괜찮지?
맛있다, 야.
양념.
꼴꼴꼴꼴꼴.
꼴꼴꼴.
자, 한 잔.
약간 맛있다.
야, 가성비가 지리더라고.
간장, 더덕이랑
아이고, 이거 보니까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늑간살이 아니고 거의 갈비살이에요.
포함이 돼 있어. 시즌스. 근데 시즌스는 내가 손질 해보니까 안에
이거는 거의 갈비살이야, 이거는.
갈비살이야.
갈비살 부위도 좀 짜투리도 있더라고.
많이 튀겨서? 아, 있어?
아, 소리 봐. 김치전.
사실 먹는 거 빼면 뭐 또, 그치?
에, 이 먹는 재미죠. 오손도손 모여서.
찌개네.
이제 무랑 고기랑 좀 볶은 다음에.
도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최대한 깊이.
할 수 있어!
최대한 깊이. 하나, 둘, 셋. 영차.
아니,
아, 뜨거워! 색깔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좋았어.
아니, 어차피 닦을 건데.
그러니까. 그 네가 그래서 티야. 그래 네가 피고.
너도 여자.
자, 오케이.
사장님 밥 완성.
같이 더블.
2대2로 가지 뭐.
이거 같이.
예, 뜨거워요.
그러면 우리 렌트도 같이 하고, 차 렌트도 같이 하고.
그래, 그래. 2대2로 가자.
자, 이제 잠자리 세팅은 다 됐고 전기장판 따숩게 잘 됐습니다. 어우, 뜨거워. 오늘은 전기장판 틀고 새로운 매트리스에서 정말 편하게 꿀잠 잘 것 같아요.
6 hours later.
와, 진짜 여태까지 차박하면서 제일 편하게 잤어요. 확실히 매트리스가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밥 먹자. 캐불포. 자, 어제 만든 베이컨. 오, 제대로 됐어요. 야, 빵 좋다.
4개 다?
4개 다 넣어. 자, 어제 그 도가니 어묵탕 남아서 요 육수 베이스에서 라면, 단풍국 설탕물. <laughs> 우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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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nough. 와, 때깔
와.
우와. 와, 진짜 맛있게 졸여지고 있어요. 수제 베이컨에 메이플 시럽으로 절여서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베이컨은 예술이다, 예술.
요즘 김장철인갑더라고. 아, 너무 만족스러운 라면이야. 아, 깍두기나 좀 줘볼래?
자, 아침은 든든히 먹고 이제 후식. 구운 빵에다가 베이컨. 슈가러시 올 것 같아?
이 형 이미 왔어. <laughs> 왔어, 왔어.
너무 맛있어. 허니버터 하나 기념품으로 사다 줘야겠다. 진짜.
야, 이거는 메뉴로 내도 되겠다.
진짜로.
메뉴.
커피에다 딱 이거면 아침 든든해.
그러니까.
근데 이거 하지만 소시지는 2개 넣는다.
이 집 잘하네. 두 개면은 몇 100칼로리 올라가나?
치즈가 2.5cm 큐브 30g에 110칼로리니까 야,
어, not bad, not bad. 한
건강식품이네.
50칼로리 정도 들어가겠네.
근데 세진이 지금 첫 끼 먹는 것 같아, 느낌이. <laughs>
맞아, 첫 끼예요.
또 캠핑 메뉴를 하나 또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아, 치즈 하나 넣어가지고. 자, 요렇게.
아, 미쳤다.
요렇게.
아.
요렇게.
<laughs> 그 저거 버터 넣었어? 허니버터 넣었어?
맛있네.
어. 맛 없는 게 이상하지, 이거. <laughs> 저 미간 봐, 진실의 미간.
여기 밑인가? 오른쪽?
<laughs>
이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된다고? 이게 돼요, 형?
ATV를 믿어야지. 근데 와, 여기 장난 아니야?
형, 저 내릴래요?
아니, 아니, 무서워하지 마.
아니야.
괜찮아, 형 믿어.
이야.
아니, 무슨 물고기가 나오길래. <laughs> 글로 와, 더 가요? 우와.
우리 보고 소리가 아니야.
앞에 안 다쳐. 됐어, 아, 괜찮아, 이제 가. 됐어.
와, 와, 자리는 좋다.
오케이.
어.
아, 됐다, 됐다.
아.
어우야.
야, 갈 때 어떻게 나가지 여기?
워터프론트 제대로네.
와.
여기 캠핑 살면 딱, 어?
예.
신방 제대로
야, view는 진짜 완전 포타밍 그 사이트다.
박하검 주시후레시. 짧아. 아, 새로운 장소 개척.
오, 쓰러진다, 쓰러진다, 쓰러진다. 우와. 우와.
네, 굴러라백곰 2박 3일 동안 일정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생각도 정리되고 너무 좋네요. 더 추워지기 전에 한 번 더 기회가 되면은 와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